잠언의 중심이 되는 말씀은 여러 번 말씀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잠언의 중심이 되는 어떤 잠언의 주제가 될 수 있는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삶은 살아, 삶을 살아가는 지혜, 이 신앙생활의 지혜를 담고 있는 잠언 말씀은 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부터 어, 비롯된 그 지혜가 참된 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세상 많은 사람들이 지식을 갈구하고 어, 지혜를 원하지만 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기에서 비롯된 지혜가 없다면 어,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어도 미련한 자에 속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러한 지혜를 어, 전하고 있는, 가르치고 있는 잠언은 어, 지혜 있는 자와 미련한 자를 나누고, 그리고 의인과 악인을 나누고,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를 나눠서 그렇게 구분하고 이를 대조하면서 우리에게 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모든 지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 때문입니다. 어제 목사님께서도 설교하신 것처럼 말씀을 통해 깨닫고 지혜를 얻는 것은 어, 똑똑하다거나 아니면은 어, 똑똑하지 않다거나 어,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 물론 글의 맥락을 이해하고 뭐 문법적으로 이것을 파악하고 어, 학문적인 어떠함을 이해하는 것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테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길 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길 원하셔서 모두가 지혜롭게 되어지길 원하셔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건데, 이렇게 말씀이 추구하는 바가 바로 이것이기에 그 누구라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리고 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보자면, 어, 우리가 개인, 우리의 개인에게도 역사하신, 역사하시기도 하죠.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 꿈을 통해서 어떤 환상을 본다거나, 어, 기적적인 일들을 체험한다거나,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개인적으로도 역사하시기, 역사하시기도 하는데, 어, 하지만 이런, 이러한 개인적인 경험들은 어, 너무 주관적이어서 어, 신뢰하기가 힘듭니다. 어, 하지만 말씀은요, 어, 많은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가장 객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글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마다의 주관적인 느낌에 치우치지 않고 어, 우리의 기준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더욱 신뢰할 수 있는 것인데요. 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혜로운 자 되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는 누구나, 우리는 누구나 마음의 소원을 갖고 살아갑니다. 어, 그것이 우리의 욕심에서 비롯된 그런 소원이든, 어, 무엇에서 비롯된 소원이든, 어, 누구나 소원을 갖고 살아가고, 어, 소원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이 절 말씀과 같이 그 소원이 더디게 이루어지면 마음이 상하고 소원이 이루어지면 생명나무와 같은데, 어, 이 말씀을 이제 새번역서에서 보면요, 어, 소원이 이루어지면 생명나무를 얻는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권사님들께서 이렇게 자주 쓰시는 말 있잖아요. 애가 마른다고. 어, 소원이 더디 이루어지면 말 그대로 애가 마르는 것이죠. 그리고 소원이 이루어지면 생명나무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어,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소원을 품고 있느냐, 어, 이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을 담은 소원을 품고 있을 수도 있고요. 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지혜에서 비롯된 소원, 어, 말씀에서 비롯된 소원을 우리는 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잠언 이십, 잠언 십이 절, 방금 읽었던 잠언 십이 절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소원의 성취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어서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네, 말씀과 연관지어서 이렇게 패망을 이루는 자, 그리고 상을 받는 자를, 어, 구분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멸시하는 자, 자기 욕심에서 비롯된 소원을 품고 그 소원을, 소원을 이루려 하는 자는 패망하는 길로 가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계명을 두려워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어, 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비롯된 소원은 곧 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같은 소원이어도, 어, 무엇에서 비롯되었느냐가 중요합니다. 어, 그 소원의 내용은 같을 수 있습니다. 어, 누구나 건강을 원하고 누구나 이 세상에서의 부귀를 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 무엇 때문에 건강하고자 하고 그리고 무엇 때문에 부귀를 얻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죠. 어, 어떤 이는 이 땅에서의 호의호식을 위해서 그렇게 건강과 부귀를 원할 수도 있고, 어, 어떤 이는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을 따르고자 같은 것을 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의 이 마음의 소원 잘 이렇게 들어보, 들여다보면은 어, 그 소원의 내용은 아마 다들 비슷할 겁니다. 이렇게 심방을 다니면서 어, 성도님들 기도 제목을 이렇게 들어보면요, 다들 비슷하십니다. 어, 제일 많은 기도 제목이 건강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어, 가족의 구원, 어, 자녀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그리고 자녀들이 교회 생활, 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어, 대부분 이 안에서 기도 제목들이 나오시는데, 어, 아마 다른 사람을 찾아가서 그 소원을, 기도 제목을 들어 물어보면 어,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어, 이처럼 우리가 바라는 것은 어, 누구나 바라는 것이고, 어, 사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이건 건강을 바라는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하지만 그 바람에, 그 소원의 근원은 달라야 합니다. 그 소원이 무엇에서 비롯되었느냐는 어, 달라야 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어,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비롯된 소원이어야 합니다. 어, 물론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욕망이 그것에 섞이지 않을 수는 없죠. 어, 우리에게서 어떻게 어떤 백 퍼센트의 어, 깨끗한 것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욕심이 그 안에 섞이더라도 어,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소원을 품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품고 있는 소원을 말씀에 비춰보면서 어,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어, 내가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은지, 어, 나의 유익과 만족을 따라서 그 소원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어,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어, 그렇게 스스로를 점검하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 어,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어, 지혜롭게 마음의 소원을 품고 지혜롭게 이를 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이러한 지혜는 거저 얻어지지 않습니다. 어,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고요. 어, 우리의 열심이 필요합니다. 결코 공짜로 지혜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어, 누구와 함께 하는지, 그리고 무엇에 시간을 들이는지, 그리고 무슨 말을 듣고 무엇을 보는지, 그것에 따라서 지혜가 쌓이거나 아니면 지혜가 무너지거나, 어, 패망의 길로 가거나 아니면 생명의 길로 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러한 노력들이 쌓이게 되면, 어, 우리의 지혜가 쌓이면, 어, 지혜가 필요한 그 순간에, 지혜로운 행동과 말을 해야 하는 그 순간에, 어, 그 지혜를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최근에, 어, 식당을 운영하는 그런 예능을 본 적이 있는데요. 어, 이제 뭐, 뭐 떡볶이라던가 뭐 라면이라던가 이렇게 좀 간단한 그런 메뉴들을, 어, 하게, 메뉴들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식당을 운영하는 연예인들이 식당을 운영하는 그런 예능이었는데, 어, 그게 아무리 간단한 메뉴이고, 어, 이걸 잘 만들고 평소에 많이 만들어 봤어도, 어, 손님들이 이렇게 몰려오면 누구든지 당황하고 누구든지 우왕좌왕 하더라고요. 어, 그 음식을 만드는 레시피나 뭐 방법이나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 있는데도, 어, 아직 몸에 익지 않아서, 어, 그래서 그런 것인데, 그래서 회차가 이렇게 반복되고, 어, 그런 당황스러운 상황들을 여러 번 겪고 나니까, 어, 프로, 프로그램이 이제 끝날 때 돼서는 아주 능숙하게 이렇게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머리를 아는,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서 몸에 익혀져야 합니다. 이처럼 지혜 또한, 어, 머리로 알아간 뿐만 아니라, 어, 이를 몸에 익히고 받아들이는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그 과정에서 실수도 있을 것이고, 어, 시행착오도 있을 테지만, 어, 반복되어지고 그 경험이 쌓이다 보면, 어, 몸에 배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될 것입니다. 어, 지혜는 이처럼 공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얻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과정을 거치고 견뎌내는 것 또한 지혜입니다. 어, 그리고 그런 지혜로운 자 주변에는, 어, 또 다른 지혜로운 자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어, 서로가 서로에게 지혜를 나누면서, 어, 서로가 서로에게 지혜의 가르침으로 그렇게 생명의 샘으로 인도합니다. 어, 그렇게 이십 절 말씀처럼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기 위해선 나 또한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 지혜로운 자를 알아보고 이와 같이 하기 위해선, 그 지혜로운 자와 같이 하기 위해선 나 또한 지혜로워야 합니다. 지혜를 쌓고 이를 몸에 익히는 것에 어, 게으르지 않으며 그렇게 지혜로운 자들과 함께 어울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지혜는 말씀에서 시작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나타내신 말씀, 어, 이 지혜는 하나님을 계시하신 말씀에서부터 시작을, 어, 비롯되어야 합니다.
어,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아무리 많은 것을 경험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다면 어, 그것은 지혜가 아니라 미련함입니다. 어, 그리, 그렇게 우리를 지혜롭게 하는 그 말씀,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소원을 품으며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소원을 성취하며 나아가야 하는데 어, 그 과정에서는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시행착오도 있을 것이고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헤쳐나아가다 보면 어, 그것을 계속 견뎌 나아가다 보면 어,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원을 이루어 주시며 그리고 상을 더하실 것입니다. 어, 또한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그 노력과 과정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어, 지혜로운 자가 되어지고 어, 주변 또한 어, 서로를 생명의 샘으로 인도하는 지혜로운 자로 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러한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어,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지혜로운 자들이 함께하며 어, 지혜로운 공동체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생명의 샘으로 인도함 받은 것과 같이 어, 우리 또한 다른 이들을 생명의 샘으로 인도하는 어, 우리의 지혜를 전할 수 있는 그런 모두가 되시고 그런 어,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